네, 박세완 씨를 모시겠습니다. 박세완 씨, 같이 살래요를 통해서 신인상 후보에 이름을 올렸고요. 댐포걸즈를 통해서도 연작 단막극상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왼쪽부터 시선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같이 살래요에서 김건 씨랑 여회현 씨랑 이제 삼각관계였죠. 네. 자, 그리고 중앙도 봐주시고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오늘 두 개 부분의 후보로 이름을 올리셨어요. 박세완 씨. 인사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두 개 부분 후보에 이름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는 타겠지라는 생각 솔직히 하셨습니까?
네, 저는 이렇게 감사히 주시면 감사히 받고 아니어도 행복합니다.
네.
저 이렇게 처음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댐포걸즈에서 요즘 또 많은 사랑을 받으셨고, 예. 어떠세요? 요즘에 연말을 보내는 소감이?
제가 지금 <laughs> 거제에서 서울에 상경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서울이 아직 어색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세완 씨였습니다. 자, 이번에 모실 분이 금새록 씨입니다. 신인상, 같이 살래요로 신인상 후보의 이름을 올린 금새록 씨입니다. 아, 오늘 화이트 드레스 아주 많이 볼 수 있네요. 네. 저마다 다 다른 개성으로 화이트 드레스를 소화하고 있는 우리 여배우들. 아, 그러니까 연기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정말 오늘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 아, 때론 섹시하고 청순하고, 아, 이 배우들의 매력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레드카펫 현장입니다. 우리 금새록 씨, 어서 오세요. 포토타임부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또 바라봐 주실까요? 극중에서 이제 같이 살래요에서 철부지 막내딸로 또 시청자분들이 때로는 얄밉게 혹은 때로는 귀엽게 사랑스럽게 봐주고 있죠. 우리 금새록 씨입니다. 자, 인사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새록입니다.
자, 신인상 후보의 이름을 올리셨습니다. 수상 가능성 50% 이상입니까? 미만입니까?
저는 미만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저랑 같이 작업한 세환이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만큼 우정이 돈독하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2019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금새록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018 KBS 연기대상 레드카펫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요, 우수상 후보네요. 박하나 씨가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인형의 집을 통해서 그야말로 물오른 연기력을 선보인 우리 박하나 씨. 오늘 우수상 후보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과연 우리 박하나 씨, 속마음은 어떨지도 궁금하고요. 잠시 뒤 수상 결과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자, 포토타임부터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네.
와, 오늘 그 어떤 배우들보다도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예. 드레스 초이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 오른쪽도 봐주시고, 와. 뒤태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뒷모습도 살짝 한번 우리 박하나 씨입니다. 아, 좋습니다. 섹시한 모습까지 골고루 갖춘 우리 박하나 씨. 아, 아름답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예, 왼쪽 취재진분들이 부탁을 해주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인사 말씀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하나입니다.
와, 우수상 후보십니다.
아, 네. 드디어 이런 순간이 <laughs> 오는군요.
와,
네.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고, 사실 뭐 상을 타고 못 타고를 떠나서, 아, 이런 자리에 또 초대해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럽고, 그래서 저 사실 막 소감 같은 것도 준비를 안 했거든요.
예, 네, 네.
너무, 너무 생각을 못해서.
진짜요. 예.
근데, 네.
예, 예.
<laughs> 받았으면 좋겠죠.
알겠습니다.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 KBS 드라마 사랑해주신 분들에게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남은 2018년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들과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 보내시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박하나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